일생 동안 당신이 반드시 감상해야 될 100편의 미술 작품들 일당백 미술편 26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정프로고요.
안녕하세요. 홍대 이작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하윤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작가 소개해 주십니까?
오늘도 오랜만에 영국 작가인데요.
네. 허구한 날 영국 작가 뭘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
영국 작가를 너무 좋아해 우리.
왜요? 아, 유학 갔다 오셔가지고.
아무래도
네.
아, 티내고 싶어가지고.
네, 약간 좀 그런 것도 있고,
<laughs> 네.
그런 거지 뭐.
그렇다기보다는 90년대 이후부터 영국 출신의 현대미술 작가가 사실 각광을 많이 받기는 했어요.
네. 음. 음.
지금 시점까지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개해드리면 좋을 영국 출신의 작가님들이 많아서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되기는 했는데요.
음흠. 음. 네.
오늘 말씀드릴 작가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작가 중 한 명인 안토니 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계획입니다.
음. 안토니 곰리.
안토니 곰리.
곰리?
네.
이름이 성이 좀 특이하네요. 이거 어디 출신이야, 이분?
어머니는 독일인이고요.
네.
아버지는 아일랜드계. 어쨌든 영국 출신의 작가로 알려져 있죠.
김리, 곰리 뭐 이런 저 성들이 반지의 제왕 뭐 이런 데서도 좀 나왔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그러니까 현대 뭐 미국이나 이쪽 하여튼 이름은 좀 아닌 것 같고 그쪽 성은 좀 아닌 것 같고, 어디 뭐 아일랜드나 스코틀랜드 하여튼 그쪽 좀 약간 그쪽 성인 것 같긴 해요, 느낌이.
네. 아. 네.
예, 앵글로색슨 쪽. 예, 약간.
<laughs>
자, 그래서 안토니 예, 곰리, 예, 어떤 작품입니까?
네. 네. 이 작품은 아마 어디선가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은 제가 드는데요. 북쪽의 천사라는 작품인데요.
북쪽의 천사?
네, 지금 화면에서 아마 보이실 텐데
네.
네.
지금 딱 보면 이게 뭐지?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커 보이네요.
네, 지금 이 사진에서는 아마 밑에 조그만 사람들도 아마 보이실 텐데요.
네.
네.
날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손처럼 이렇게 펼치고 있잖아요.
네.
그 가로가 54m.
우와. 우와.
54m?
네.
우와.
비행기보다 더 크겠네, 그러면.
네. 그리고 높이가 20m.
우와.
오.
그러니까 이제 엄청난 작품이죠.
그 브라질인가?
네네.
네.
거기에 예수상 있잖아요.
예수상. 네.
그것보다 더 큰 거예요.
그거보다 높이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좌우로는 훨씬 당연히 더 크고, 아마 이 좌우를 세로로 세워놓으면 뭐 그 정도 이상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 정도.
영국 북동부 지역에 이제 게이츠 헤드란 곳에 설치가 돼 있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또 지금은 조금 다른 사진인데요. 옆에 고속도로가 있어요.
사진에서 보면
음.
어, 진짜.
네, 여기 차가 바로 옆에 지나다니거든요. 여기 보면 그 옆에 이렇게 지어졌는데요.
네.
구글 맵으로 이렇게 보면요, 엄청 크게 보이는.
예. 보여.
네.
오.
어.
근데 왜 고속도로 옆에?
이 작품은 1998년에 이제 세워졌는데요.
예. 예.
이 당시 이 지역, 그러니까 게이츠헤드 지역이 광부들이 이제 일을 했던 산업화 시대 지역 중에 하나였거든요.
예. 어. 음.
근데 이제 지금 이제 현대 시대로 올수록 당연히 광부들이 일을 자리를 이제 점점 일자리는 없어지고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동네가 점점 좀 뭔가 좀 죽어가는 듯한 느낌?
음. 이렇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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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런데 이제 안토니 곰리 같은 경우는 작품을 하는데 뭐 갤러리에서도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야외에서 작품을 좀 많이 보여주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지역을 안토니 곰리가 이제 선정을 했고요. 의미는 이제 수세기 동안 광부들이 일을 했던 산업화 시대를 환기시키고 미래로 가는 의미로 천사를 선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음.
네, 이 작품은 산업화 시대에서 정보화 시대로 넘어가는 인간의 희망과 두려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작품이다라고 이제 곰리가 설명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네. 하, 이 잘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느낌이 좀 그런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 결국 우리 영국이 산업혁명을 하고 어마어마한 경제 발전을 이룬 데는 사실 이 탄광에서 열심히 석탄을 캔 그 광부들의 몫이 어마어마하게 있을 텐데, 이제는 그 산업이 좀 바뀐다는 이유로 이제 그들은 서서히 역사의 뒤안길로 좀 밀려나가고 있고 일자리 잃고 있고,
네. 네.
음,
네, 네.
이제 새로운 뭐 비행기가 됐든 아니면 뭐 이게 뭘 형상한 건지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뭐 태양광 전지가 됐든 하여튼 그런 것들로 바뀌는 이 원래는 이 뿌리에는 사실은 이 탄광의 노동자들이 있다. 이런 걸 이제 북쪽의 천사라는, 그러니까 북쪽 탄광 지역의 천사들을 아마 이렇게 형상화한 거 아닌가.
네. 네, 표현을 한. 네, 그래서 이 모습은 천사를 이제 형상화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 안토니 곰리 작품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네.
음,
사람이 이렇게 손을 뻗고 서 있거나 이렇게 뭐 앞으로 나란히처럼 해서 서 있거나 이렇게 아니면 쪼그리고 앉아서 사람 모양이 서 있거나 이런 작품들인데요.
네. 어,
아, 그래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북쪽의 천사라고 작품 제목을 지었고, 아무래도 이제 천사가 이제 날개가 있으니까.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우리가 기존에 생각하고 있는 천사랑은 좀 다른 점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냥 봐도 다른데요?
<laughs>
너무, 너무, 너무 투박한데.
투박한데.
네.
그리고 또 하나 차이점.
아.
또 하나? 아, 알 것 같아요.
뭔데요?
천사는 날아다니잖아요.
네.
근데 얘는 땅을, 네, 아니에요.
땅에 있다. 그거 맞아요, 사실은.
응?
그게 기존의 천사 작품이랑 다른 가장 큰 이유가 하늘을 날아다니지 않고 땅에 있다는 게 되게
어.
땅의 천사다.
중요하다고.
아, 맞아요?
네네, 맞아요.
<laughs> 왜 자꾸 저를 그렇게.
<laughs>
뭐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맞아?
네, 이제 왜냐면 광산이 이제 지하를 캐고 들어가서 석탄을 캐거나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응. 응. 음, 음.
그럼 천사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하늘을 날아다니는데 이 천사 같은 경우는 땅에서 무언가 이제 시작한 광부들을 뭐 기린다? 이런 의미로 일부러 날아다니지 않고 땅에 꼭 붙어 있는 형상으로 만들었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음. 아, 얘를 어떻게 날아다니게 만들어, 이 큰 애를.
그러니까 이제 조각가고 유명한 사람인데 <laughs> 안 한 거죠, 이제 뜻을 그렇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laughs>
응.
이제 박하윤 씨가
네.
응.
지난 시간에 이제 어쩌다 얻어 걸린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이 작품을 기획을 하고 곰리가 어쨌든 간에 이 큰 지역에 이렇게 거대한 작품을 만들기로 했는데 의미를 또는 제목을 나중에 생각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이 저도 사실 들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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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기는 하지만 그 게이츠 헤드라는 지역을 선정한 것만큼은 이제 어느 정도 의도가 있는 거고,
음,
음.
그런 생각이 드는 작품이고요.
네. 이건 뭘로 만든 거예요? 뭐 저 철구조물이에요?
네, 그냥 철 구조물이에요.
어.
철 구조물이고 이제 당연히 너무나 거대하고 날개 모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응. 네.
네.
바람이 불 거 아니에요.
아, 나 그거 좀 위험하겠다.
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바람에 이제 불려서 이제 뭔가 조각품이 날아가거나 그러면 이제 이 옆에 고속도로도 있는데 큰일 날 수 있잖아요.
응. 응, 응, 응.
네.
그래가지고 안에는 엄청 뭔가 콘크리트로 가득 차 있고요.
어,
아.
네, 그 다음에 콘크리트 안에는 정말 철골 구조물이 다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날개도 뭔가 부서지지 않게 만들라고 하고 생각한 작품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죠.
음. 네. 어.
그래서 시속 160km의 바람까지는 견딜 수 있도록 지어졌다라고
어.
오.
전해지고 있어요.
야, 여기 이렇게 광고판 같은 거 쫙 붙이면 돈 많이 받겠다.
일당백아트. 막 이렇게.
<laughs> 어.
<laughs>
그럼 이 작가의 뭐 다른 작품들 보면 좀 스타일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말고 또 뭐 있습니까?
네. Another Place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어.
Another Place 같은 경우는
음.
네.
안토니 곰리 이제 사람 모양이 바다에 정말 여러 명이 이렇게 그냥 서 있어요.
음. 아, 이 사람이 아니고 다 작품이에요?
네, 조각품이죠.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네.
왜?
몰라요. 제 마음을 뭔가.
아, 그래요?
네.
네.
너무 좋다.
이게
무슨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이 어떤 의미 같아요?
어,
이게 죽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다에 자살을 하러 간다든지 그런 의미?
어, 아닌가?
이게 어떤 의미라고 보면 되냐면요.
음, 네.
이제 안토니 곰리의 주제는 크게 하나거든요. 크게 하나? 그러니까 안토니 곰리가 어릴 때 불교에 심취해가지고 인도랑
뭐예요? 음,
오,
스리랑카도 뭐 20번 왔다 갔다 했다고 전해지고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제 작품의 주제는 저의 몸 그 자체입니다. 또한 존재하고 있는 순간에 온전히 몰두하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주된 아이디어는 존재하고 지금 이 순간을 담아내는 것입니다.
음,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이 사람 모양을 만들 때 이제 캐스팅을 할 거 아니에요.
네. 음.
어떤 구조물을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붙여놓고 안에 철근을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할 텐데, 안토니 곰리가 이 시리즈를 처음 시작했던 80년대 초반에는요, 자신의 몸에 실제로 캐스팅을 했어요.
음, 음. 캐스팅을 했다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몸이 있으면 이렇게 뭐 석고 같은 거를 몸에 다 바르고요.
아, 자기가 자기 몸에.
몸에 다 바르고 이제 다 온몸을 다 이렇게 덮고 다 나체로 <laughs> 다 벗고, 그
아,
네.
음,
다음에 이제 석고를 다 하고 이제 석고를 반으로 쪼갠 다음에 그거를 다시 붙여서 안에다가 이제 철근을 넣는 거죠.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했는데, 안토니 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석고 캐스팅을 할 때 어떻게 보면 코에 빨대 이렇게 놓고 숨을 쉴 수 있게만 하고 온몸을 다 가리거든요.
아,
와.
네, 얼굴 전부 다.
얼굴까지도?
네.
어, 그래요?
입도 가리고.
우와.
그러니까 그 캐스팅을 하는 순간에 인간으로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음,
음,
아,
그리고 불교에 심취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불교가 이제 윤회 사상이라든지 등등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코에 빨대가 빠진다면 캐스팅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작품을 하고 있는 순간에 안토니 곰리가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하지만 캐스팅을 다 하고 이제 그걸 석고 조각을 떼어내면 그 순간은 다시 살아나는 거고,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어,
네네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보면 이 바다에 이 안토니 곰리의 작품을 이렇게 설치를 한 이유는 처음에 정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죽음 앞을 둔 어떤 인간의 모습 이런 게 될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아니면 뭐 바다를 바라보는 인간이 될 수도 있고 생각이
네.
음,
많은 인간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의미를 이제 내포하고 있죠.
음.
음. 석고팩 같은 건 종종 하지 않아요?
석고팩.
어.
석고팩. 아, 석고팩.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코에 이렇게
네. 아, 코 뚫어놓죠.
뚫어놓죠.
네.
아, 그거 막히면 바로 죽는 거예요.
눈 덮고. 아, 팩하다 죽으면.
<laughs> 너무 억울하겠다.
뉴스에 나오겠네요.
아, Another Place.
네.
음,
아, 그러니까 죽음과 삶의 사실은 경계가 굉장히 모호하거나 혹은 아주 작은 종이 한 장일 수 있는데 뭐 그런 거에 대한 생각도 이분은 많이 좀 하셨다 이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어떻게 보면 석고 캐스팅할 때는 빨대가 그 어떻게 보면 죽음과 삶의 그 경계가 될 수 있는 물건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아, 본인이 직접 그 석고 안에 들어가서 이걸 굳을 때까지 이거 하고 있는다 이거죠?
네. 네. 그렇죠.
와, 난 그런 거 좀 무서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인간의 모습을 한 조각가는요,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이런 스타일의 조각가들은.
음,
그런데 안토니 곰리 작품이 조금 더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본인이 거기 들어가서
음,
네.
그 삶과 죽음의 그 경계에서 느끼는 감정들을 표현했다고 이야기를 했고,
음,
음,
이런 식으로 작품을 이제 Another Place 같은 작품 같은 경우는 사진으로 보면 뭔가 그럴듯 하잖아요.
네.
자연
음, 음,
음.
풍경과 바다 앞과 인간이 그냥 어떻게 보면 감정 없는 것처럼 딱 서 있고, 그런 모습 때문에 이제 유명해졌고요.
음, 아,
이게 대표작이에요.
대표작 중에 하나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사진에서 보이시는 Broken Column이라는 작품도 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빌딩 위에서 그 똑같은 인간의 모습이 이렇게 딱 서 있는 거죠. 옥상에서.
어,
음,
어떻게 보면 떨어지기 직전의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 죽으러 가는 그게 전혀 틀린 얘기가 아닌 것
네.
어,
그렇죠.
같아.
그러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그 캐스팅을 할 때도 삶과 죽음에 대한 굉장히 고민이 좀 있는 거고, 어디에다 놓을까도 이제 상당히 큰 의미가 있을 텐데,
네.
음,
네.
건물 위, 뭐 바다 물 들어가는 그 경계면, 뭐 이런 데다가 놓는다는 것 자체도, 그죠?
네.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안토니 곰리의 작품 같은 경우는 사실 갤러리 안에서 보는 것보다 이런 이제 야외 조각 같은 작품들이 조금 더 이제 저희들한테 다가오는 것들이 있기는 하죠.
예. 음. 음.
음,
어디에 설치하느냐조차도 그 작품인 거죠.
그렇죠.
음.
그 위치라든지 어떤 장소, 처음에 봤던 이제 북쪽의 이제 천사 작품 같은 경우도 의도적으로 그 게이츠헤드라는 지역을 선정을 한 거니까, 네, 그런 게 다 의도가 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어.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대표작 중에 하나가 이제 블라인드 라이트라는 작품이 있어요.
블라인드 라이트.
라이트. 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 안토니 곰리 블라인드 라이트 이렇게 치면
음.
네.
음.
이 전시 장면이 유튜브에 굉장히 많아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사진에서 보이시는 이 이 작품인, 이게 그냥 작품인데요.
음. 네. 음.
사람이 그냥 어떤 하얀색 박스 안에 그냥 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음.
네.
이게 사실은 안토니 곰리가 한 거라고는 이 하얀색 박스 안에 이제 연기, 스모그를 이제 가득 넣은 거예요.
음.
어,
아.
그리고 이제 관람객들이 그 안에 돌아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관람객들이?
네, 직접 그 안에.
우와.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좋다.
<laughs>
네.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면 사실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응.
어,
하얀색 스모그 때문에.
어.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관람객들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이제 떠오르잖아요. 진짜 한치 앞이 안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전시 공간에 돼 있으니까 이제 안심하고 이제 떠듬떠듬 가기는 하지만 그게 이제 실제라면 어떻게 느낄까?
음.
이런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고요.
음. 네, 네.
음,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이시는 게 이제 전시 포스터인데요.
네.
포스터 보면 이제 손바닥이 딱 있고 사람의 형체가 흐릿흐릿하게 보이는 건데요.
음.
네.
이게 실제 안에 관람객이 들어갔을 때 이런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아.
아,
안에 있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바깥에서 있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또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흐릿한 형체. 물론 이제 그 안토니 곰리의 조각 작품 같은 경우가 눈, 코, 입이 이제 만들긴 하지만 좀 흐릿하게 보이거든요.
음.
실제로 보면.
음.
근데 이 작품은 형식은 좀 다르지만 어떻게 보면 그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사람의 형상 이런 거는 비슷한 느낌을, 비슷한 뉘앙스를 보여주고
음,
음.
있기는 하죠.
어,
아, 이거는 관객들이 같이 만드는 작품이네, 그죠?
그렇죠.
어,
어.
보통 이렇게 관객들이 참여하는 작품을 인터랙티브 아트라고 부르거든요.
음.
근데 정말 이 작품은 처음 발표됐을 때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봤었거든요.
네. 음.
정말 진짜 충격이었어요.
진짜, 진짜.
너무 멋있었고 별거 아닌데.
아, 너무 멋있어요.
<laughs>
너무 멋있어.
왜 이렇게 감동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네.
아, 이게, 사람이 없으면 사실 의미 없는 작품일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렇죠. 사람이 없으면 그냥 하얀색 박스.
맞아.
아,
근데 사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어떤 새로운 경험을 하고 바깥에서 그 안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또 다른 느낌을 얻고
맞아.
음,
그러면서 작품이 완성되는 거죠.
음,
아. 야, 그럼 이 작품은 일반적으로 우리 이제 그 보는 사람과 이제 작품은 분명히 구별이 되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작품은 안에서 관람하는 혹은 뭐 직접 참여하는 사람이 없으면 사실 작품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작품은 어떻게 뭐 팔 수는 없겠다. 팔 수가 있나? 이 가격 이런 건 안 되는 건가? 이런 거는 그냥 온리 전시를 위한 그런 작품인 건가 얘는?
그래서 안토니 곰리 같은 경우는 사실
네.
네.
이제 게이츠헤드에서 그 북쪽의 천사들 그 작품도 팔 수가 없잖아요, 당연히.
음. 뭐 그렇긴 하겠죠.
그러니까 안토니 곰리는 작품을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하냐면 이 블라인드 라이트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거를 기획할 때 했던 드로잉이라든지 네.
음. 아, 그걸 팔아요?
아,
네, 그거를 이제 판화처럼 에디션 넘버를 매겨서 그거를 이제 팔아요. 안토니 곰리 같은
음.
음.
경우는 아니면 <laughs> 돈을 벌어야죠.
어떻게든 돈을 벌긴 버네. 나 이게 어떻게 벌지 난 몰랐는데.
특허 같은 건 없어요?
특허?
어,
없겠지.
그 미술에서는 특허 내는 게 이제 쉽지는 않으니까
특허 내고. 아,
음.
특허는 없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드로잉을 그려서 드로잉 작품을 팔고, 그러니까 안토니 곰리라는 이름 대비 아무래도 드로잉 작품이고 에디션이 있다 보니까
음,
음.
작품 가격은 조금 저렴하죠.
음,
그렇겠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제 미술 작가들이나 사람들이 안토니 곰리를 굉장히 존경한다고 이야기를 하기는 하거든요.
아, 돈보다는 뭔가 이런 걸
네.
아,
추구하는.
네네. 뭔가 좀 멋있는 듯한 느낌. 네.
음. 아, 근데 굉장히 상자 안에 들어가고 싶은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네. 맞아요. 그, 들어가서 느끼는 그 감정도 느끼고 싶고, 밖에서 봐도
음. 음.
음.
신기할 것 같아요. 저기 안에서는
음.
네, 맞아요.
그랬는데, 뭐, 이런 느낌?
음. 종종 욕실에서 담배 피다 보면 이렇게 같지 않나? 아, 근데 진짜 좀 약간 컨셉이 굉장히 좀 멋있긴 멋있네요, 이분이.
네, 이 블라인드 라이트 같은 경우는 저도 이거 딱 봤을 때 이제 작가들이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거잖아요.
음,
그냥 박스 안에 하나 만들어 놓고 안에 이제 연기만 해놓고 끝인데 정말 엄청나게 멋지단 말이에요.
연기 피우고.
음,
그러니까 진짜 감동할 수밖에 없었고, 와, 이거는 이제 질투의 감정 이런 걸 넘어선 정말 대단한 작가다.
어,
이렇게 저희가 대학생 때 이렇게 안토니 곰리 많이 좋아하고 영국 작가들 많이 좋아하니까 이걸 많이 봤었거든요.
어, 음.
네네네네.
근데 한국에 있다고 했잖아요.
네.
이분의 작품이.
네.
이런 비슷한 류예요.
이 블라인드 라이트 작품 같은 경우는 아니고요. 그 사람 모양이 서 있는 거.
음. 음.
아,
그게 이제 한 작품이 천안 아라리오 갤러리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서도 지금도 설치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Think라는 작품이 신세계백화점 본점에 옥상에 설치가 돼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음. 네. 아, 신세계백화점 본점이면 저 남산 밑에 있는 거긴가요?
네.
아.
우와.
우리, 예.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 모양이긴 한데 이제 어떤 큐브 모양으로 좀 단순화시킨.
네. 그러면 한국에 오셔서 만들었어요.
아, 그런 건 아니죠.
아, 산 거.
<laughs> 작품만 왔죠.
아.
네.
전화해서, 아, 그렇게 설치.
<laughs>
예, 이렇게 동쪽으로 이렇게.
네.
아, Think예요, 제목이.
네, 제목은 Think.
왜 그럴까?
왜 Think지?
언뜻 보면 이렇게 손으로 고개, 얼굴을 이렇게 기대고 있는 모양처럼 보이기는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은 이제 앉아서 턱을 기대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서서 보이는 듯한 느낌.
음. 음. 야, Think.
가서 봐야지 이게.
네.
네.
예, 그림으로 보면 조금 감은 좀 덜 오긴 합니다.
네. 네, 뭐 안토니 곰리의 그 바다 작품이나 건물 옥상에 있는 작품은 사실 그 위치가 그 작품에 포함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이 신세계 백화점에 있는 거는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
죄송해요.
왜?
왜요?
그냥 쇼핑할 때 생각하라나 혼자. 죄송해요.
에르메스를 가서 이 카드를 질러 뭐 이런 거 고민하는.
아, 네.
만약에 박하윤 씨가 이 작품에 가가지고 그 박하윤 씨 명품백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 명품백을 여기다 걸어놓고 사진을 찍고 내가 안토니 곰리를 재해석했다 라고 하면 멋진 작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제목은 Think Double 하고 Think Twice 뭐 이렇게 해갖고 두 번 생각한다. 이 비싼 백 이렇게
어.
네.
해갖고 올리는 거지.
너무 괜찮다.
게다가 이제 백화점이란 위치에 있으니까 장소도 잘 어울리고.
어.
근데 이제 허락 없이 그 가방 걸었다고 이제 과태료 같은 거 처분이 <laughs> 나올 수는 있겠네. 예.
네.
아, 여기 이제 신세계백화점 그 옥상에 있었던
음.
네네.
Think라는 작품 저희가 한번 봤고, 오늘 제일 아마 좋은 작품은 블라인드 라이트 같아 보니까,
네.
맞아요.
그죠?
네. 이거는 뭐
이 그 바다에서부터 일단 마음이 another place였나? 여기서 마음이 살짝 열렸다가 여기서 녹아버렸어요. 이거 어떡한. 너무 좋다.
안토니 곰리 Blind Light.
네.
네.
Blind Light. 그 눈먼 빛 뭐 이런 뜻이겠네, 그죠?
네.
우리나라에서 보긴 좀 쉽진 않겠네, 그죠?
이미 이 작품이 2007년 작품이고 다시 이 작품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한국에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기는
아,
음.
해요.
연기는 뭘로 채웠지?
아마 어딘가에서 계속 연기 나오는 기계를 이제 뭐 이렇게
몸에 안 좋은 건 아니겠죠, 그죠?
그렇겠죠.
네.
담배 연기는 아니겠죠? <laughs>
갖다 나오면 막 냄새 막. 네. 자, 블라인드 라이트까지.
네.
이분이랑 혹시 뭐 만나보고 이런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닌데요.
예.
이제 우리나라 아티스트가 안토니 곰리랑 작년에 작업을 한 게 있기는 해요.
우와.
우리나라 아티스트?
네.
누구요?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가 있거든요.
응.
응.
BTS.
뭐 했어요?
왜?
BTS가 이제 작년에 BTS 커넥트라는 이제 기획을 했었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현존하는 미술 작가랑 같이 협업으로 이제 미술 작품을 전시를 했었어요.
응.
근데 이제 BTS가 직접 한 거는 아니고 이제 안토니 곰리도 BTS 커넥트라는 기획 전시에 참여를 했었고,
응.
음.
그래서 이제 BTS 노래 가사 내용에 어떤 영향이 있는 작품들, 작가들을 선별해가지고 전시회를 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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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뭐 방시혁 씨 같은 경우가 이제 미학과 출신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미술에 관심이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BTS에서 RM 같은 경우는 미술에 관심이 있다는 건 이제 많은
음.
음.
분들이 알고 계시잖아요.
음.
그런 의미에서 이런 기획 전시 이런 거를 하기도 했었죠.
음.
자, 오늘 일당백아트 26번째 시간에 안토니 곰리라는 작가의 첫 번째 소개해 주신 작품은 이제 그 북쪽의 천사, 예, 그리고 이제 블라인드 라이트라는 우리
네.
네.
박하윤 씨가 매우 반한 작품까지 오늘 좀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확실히 좀 현대 작가들의 톡톡 튀는 그 아이디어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 미술가들.
네.
그런 미술가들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들도 우리 이 작가님도 좀 보여주세요. 이제는.
이미 지지난 시간에 제 작품 이야기 나왔잖아요. 그때 <laughs>
아, 그때 나왔어야 되는데. 잘 깔 수 있는데. <laughs>
아유, 내가 지금 근질근질했는데 같이 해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아, 네.
네. 한번 그거 보시고 댓글 좀
네.
네.
달아주십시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laughs> 시간에 더 재밌는 작가와 스토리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